네, 그 부분을 약간 마이크를 들고 설명을 좀 하면서 좀 네, 춤을 춰줬으면 좋겠어요.
네. 네, 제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
네.
저희 그 너 같은이라는 노래 가사 내용 자체가 그냥 너 같은 너 만나봐야 정신 차린다 이런 뜻이잖아요.
네. 네네. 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사비에 정확히 너를 빡 찔러주고 별로야! 라고 이렇게 웨이브를 살짝 타면서 마무리를 하는 포인트 춤이 있는데요.
아. 아.
저희끼리는 이제 삿대질 춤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.
아, 네네. 사 대 일 춤.
어, 자켓을 활짝 열고 웨이브를 둥글게 세 번 정도 이렇게 타주는 춤이 있어요.
아. 이름 붙여드릴게요. 바바리 춤.
아, 바바리 춤이요? 사회적인 문제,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해가지고.
<laughs> 팬 여러분들께서는 아직 못 봤죠?
네, 아직 못 봤어요.
네. 그럼 이름을 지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네.
달샤벳. 난이도 영이죠. 많이 따라해주세요. <laughs>
<laughs>